네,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오늘은 또 <laughs> 근데 오늘은 또 새로운 날입니다.
세 번째 도전. <laughs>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인가요, 오늘?
모르겠어요. 요새 날짜를 안 세가지고.
그러니까 이 나이가 먹을수록 날짜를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오늘 칠월의 어느 날, 예, 내추럴 프로 qualifier가 있는 날입니다.
네, 네.
오늘 드디어 이제 내추럴 프로가 이제 또 탄생한 날이죠.
탄생하네요.
예, 벌써 다섯 번째 이제 프로가 이제 오늘 탄생하는데, 확실히 이게 매해 갈수록 선수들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작년부터는 이제 또 외국인 선수들도 엄청 많이 또 들어왔잖아요. 올해도 보니까 좀 외국인 선수가 이미 좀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소 백 명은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전체 어, physique만 올해도 좀 박 터질 것 같은데, 뭐 이십 년부터 한국인들이, 우리, 우리나라 한국인들 할거 좀 웃기네요.
피지크만. 네.
<laughs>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대회인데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도 이십이 년에 유진이, 이십일 년에 민재씨, 이십이 년에 형제 이렇게 땄는데, 작년에는 엠마누엘이 외국인이 이제 프로를 땄거든요. 또 외국인이 따면은 또 우리나라에서 하는 건데 아쉽, 아쉬우니까 그 올해는 <laughs> 한국인이 땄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그러니까 전 누가 따도 상관없고 그냥 한국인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한국에, 한국에서 오겠어.
그냥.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어.
외국에 갔다면 걔가 내추럴인지 아닌지 저희가 오래 지켜볼 수가 없으니까 몰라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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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나라는 그래도 어쨌든 좀, 어, 보이고 정말 쓴다 하면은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외국인들을 하면은 뭐 전혀 알 수 있는 방법이니까.
보, 보이잖아요. 어. 알, 알 수 길이 없죠.
형제나 뭐 유진이 항상 내가 수시로, <laughs> 수시로 검사하고, <laughs> 서로 감시하고, 그치, 그치.
그렇죠. 맨날 지켜보니까. <laughs> 약간 북한 마냥 서로 감시, 감시, 감시를 할 수 있다고.
이 인 일 조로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네.
내추럴 프로 qualifier가 아시아에 하나밖에 안 열리나 봐.
그런가 봐요. 아직은.
어, 어, 아직은 좀 더 많이 열려갖고 외국 애들이 좀 안 왔으면 좋겠어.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다행인 거는 내년에 일본에서 열린다는 얘기가 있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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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서, 가서, 그치, 그치, 그치.
대만에서 열리고 이렇게 좀 계속 늘어나다 보면은 역으로 한국 선수들이 거기 나가서 딸, 따서 돌아오는 그런 그림도 한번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 맞아, 맞아. 그래서 오, 오늘은 조준 나오잖아요.
조준 선수 저번에 저번보다 더 좋아졌다고 형제 말로는 그러더라고요.
예. 어, 어, 다이어트도 훨씬 많이 했고, 그리고 또 한국 선수들 중에 또 이제 젊은 선수 중에 뭐 김보근, 임재욱, 이도항, 그리고 손준명, 뭐,
임재욱, 이도항. 근데 준명이 안 어려요. <laughs> 준명이 서른둘인가 그래요.
아, 아, <laughs> 그래. 아무튼 그래서 몸이 좋은 선수들도 많이 나와서 누가 될지 진짜 아예 감이 안 와요.
네. 누가 돼도 안 이상해요, 솔직히 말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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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막 top five 안에 못 들 수도 있어.
그쵸.
어. 근데 나 왜 갑자기 머리가, 머리가 왜 이렇게 됐냐?
머리가 왜 그러세요?
<laughs>
고길동 머리가 되셨는데요.
야, 머리를 안 감았어. 아직, 아직 감으면 안 돼요.
아, 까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약간 떡져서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나 보네.
네, 대회장 들어가기 전에 배가 좀 고파갖고 랭킹닭컴 네이처엠 아이스 군고구마랑 맛있다 닭가슴살 든든 밥밥, 이제 밥이랑 닭가슴살이 이제 같이 주먹밥처럼 돼 있는 거라 갖고 식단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요걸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수화물 이십구 그램, 지방 삼 점 오, 단백질 육 그램이거든요. 단백질량이 사실 뭐 그렇게 크진 않아서 한 두 개 정도 먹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다가 추가로 닭가슴살 제품 하나랑 네이처엠 견과류까지 딱 먹으면은 완벽한 한 끼를 드실 수 있습니다. 랭킹닭컴은 총코드, <laughs> 총코드 많이 이용해 주시고 총총 입력하시면 십 퍼센트 또 할인 쿠폰이 되니까 그거까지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먹고 대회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대회장에 오니까 또 자주 보는 또 친구가 여기. 일로 와봐.
아니 어느 대회든 다 있는.
너 아니, 야, 너는 근데 매번 내 영상 나올 때마다 네. 형, 형님 찾아간다고 하면서 지금 너 이거
그 뒤로 지금 한 달이 넘었는데 안 와서.
아, 왜냐면은 계속 주말에 이 그 일이 있어가지고.
어.
그 계속 주말에 이 친구들 만나잖아, 저기 스텝을.
아, 일이 항상 있어? 그러니까.
아, 아니,
근데 대회장에서 어떻게 맨날 보자. 일이 있는데 어떻게?
아니 이 대회 대회장에서 이제 네 가기로 해가지고.
아, 대회장에서 일. 어. 너, 너 내가 잘해줬잖아, 춘천에 있을 때.
맞습니다. 형, 저 형 너무 좋아하죠.
어. 근데 아, 한 번도 안 오냐?
아, 진짜 진짜 찾아가겠습니다. 아니, 형이 주말에 바쁘실까봐.
안 바빠 나.
아, 근데 그럼 진짜 찾아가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오늘, 오늘도 화이팅해.
감사합니다.
아이에프비 프로 엠마누엘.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 프로쇼 나갈 거죠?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아, 그렇게 모르겠어요.
예, 왜냐하면 여러 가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아, 바빠서 저도 하고 있는데 엠마누엘 안 나왔으면 좋겠다.
예.
<laughs> 엠마누엘 너무, <laughs> 너무 좋아서.
아, 하지만 우리 같이 하면 다시 하면 아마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저, 저 재밌죠. 예.
아, 안녕하십니까.
어, 컨디션 좋아?
컨디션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딱 얼굴만 봐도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
아, 그래요?
어.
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에이원의 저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에이원의 젊은 패기.
어, 화이팅!
화이팅! 네. 컨디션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역시 경서 씨도 또 이제 아주 강력한 우승 후보이기 때문에.
저는 객관적으로 제가 우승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그래도 승산이 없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오늘 목표는 와, 나 잘했다 하고 마무리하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어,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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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등으로 때려잡는다는 느낌으로.
아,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화이팅 하시죠. 예. 거기 또 이렇게, 어, 저번에 썸네일에서 제가, <laughs> 제가 뒤에 가 있다가 머리가, 머리가, <laughs> 머리가.
안녕하십니까. 일단 오늘 아, 좀, 좀 머리 작게, 머리 작게. 예. 일단 오늘 중국인 너무 많아가지고 많아가지고 중국 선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아, 맞, 맞나요? 아, 오늘도 많대요. 아.
그래도 저희 한국인 이겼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한국이, 아, 저희가 그래서 오면서도 그 얘기 했거든요. 좀 한국인이 이거 이겨야 된다. 이거 국가대항전 느낌으로.
네, 국가대항전으로 <laughs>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하십시오. 아, 김진수 선수 만났습니다. 오늘 혹시 컨디션 어떠세요?
오늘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어, 오늘도 좀 느낌이 좋으세요?
네, 다 이겼습니다.
예. 어, <laughs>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Damn.
하이, 하이, 스마, 어, 예, 어, 맞아, 알아요.
작년에 우리 같이 했어요. Oh, you did. We, we, he was also with us last year.
Yeah, you you guys are pro now.
예. 예, 예.
<laughs>
Can you show me pose? Pose, pose. Wow. <laughs> 야, wow, good, <laughs> great. <laughs> 김보근 선수 또 형제가 다 이렇게 뭐야, 뭐 하는 거야? 야, 어.
담겼어요?
<laughs> 아, 몸이 이렇게 몸이 조각 같냐 이렇게 몸이. 아, 진짜로 얼굴 때문에 몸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
얼굴빨이에요. 이 운동 얼굴이 정답이다.
어, 또 재, 재영 씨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역시 우, 웃는 얼굴이 너무 잘생겼고 아까 킹 받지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네. 더 잘생겨지셨네요.
재영 씨가 더 잘생겨진 것 같아. 서로 만나자마자 얼굴 진짜. 아, 근데 몸도 저번 몬진 때보다 컨디셔닝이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진짜 저는 재영 씨가 솔직히 올라와서 좋겠거든요.
아, 예.
예. 잘생긴 사람이 올라와야지 이게 또 얼굴이 좀 급이 맞아야 되거든요.
잘생겨서 올라가기보다는 몸이 좋아서 올라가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하시고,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나라의 physique 지금 현재 탑이죠. 예. 지금 이효성 프로님 만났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올해 또 대회 지금 어디 준비하고 계세요?
이제는 올림피아만 하고 올림피아 끝나고 이제 몬스터짐이나 네, 재팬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아, 어, 올림피아에서도 이번에 꼭 좋은 성적 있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어, 진짜. 어, 머리, 머리 했어, 머리. 오, 뭐 빵빵한데? 어, 진짜 빵빵한데?
빵빵하고 드라이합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약간 좀 하얀데, 얼굴이?
왜냐면 메이크업 장비를 우리가 안 가져와가지고.
안 갖고 왔어? 아, <laughs> 똑바로 안 해? <laughs> 내가 총총거려서 난 바로 어제 남자가 지금 대회 나가는데 메이크업 똑바로 준비 안 하냐고.
아, 그러니까 일 등 해야죠.
몇 등 예상하시나요? 어, 확실히.
못하면 잘라주십시오. <laughs>
어, 다이어트 엄청 좋은데?
누가 누구랑 같이 해?
준이, <laughs> 와, 확실히 다이어트 본집 때보다 훨씬 많이 됐다.
네.
어, 어.
조금 아쉽긴 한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근데 이제 프레임이 미쳤다, 진짜. 어디 <laughs> 카메라에 안 들어가, 네 몸이.
감사합니다.
나 솔직히 너가 됐으면 좋겠어. 왜냐면 줄 알아?
감사합니다.
얼굴이 잘생긴 사람이 프로가 된다는 <laughs> 정설이 있기 때문에. 어.
감사합니다.
화이팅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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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작년에 이제 그랑프리, 첫 대회 그랑프리 했던 이제 저희 회원님. 기분 어떠세요?
아, 지금 좀 많이 떨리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온 이상 일 한번 내겠습니다.
자꾸 이게 맨날 무슨, 도대체 무슨 일을 내겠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일을 내겠다고 하니까 본인이. 오, 좋아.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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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 내겠는데. <laughs>
이백칠십칠 번 화이팅! 좋아 좋아! 이백칠십칠 번 화이팅!
이백팔십팔 번! 이백팔십팔 번 좋다!
선수입니다. 백팔십이 번 김보근 선수.
이유진 프로님 감사합니다.
이백팔십팔 번 임재욱 선수.
Okay, guys, they get guys, great job. And just like
삼백이십일 번 손준영, 손준명 선수.
다섯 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백이십일 번.
아, 잘했어요, 영훈 씨.
아, 아닙니다.
오늘 몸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처음에 비교할 때 배트맨인 줄 알았어요, 배트맨.
네. 짱 박혀 있었어요.
이게 또 운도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실력이고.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classic physique 끝나고 보디빌딩은 좀 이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보지 못하고 이제 좀 나왔습니다. 확실히 오늘 뭐 예상한 선수들이 좋은 순위를 받은 것도 있는데 팀 에이원인 이제 송건호랑 도항이가 아쉬운 성적을 받아갖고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뭐 경험이고, 예, 저도 뭐 한 다섯 번 정도 프로 qualifier 뛰면서 성적에 대해서 아쉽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또 도전하다 보면 되는 거거든요. 또 이제 보디빌딩 끝나고 체급마다 일 위 하시는 선수들끼리 모여서 이제 그랑프리전을 하거든요. 거기서 이제 일 등 한 사람이 오늘 이제 오늘의 이제 프로가 됩니다. 다 장단점이 다, 다 달라서 누가 일 등 할지 모르겠어요. 한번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먹고. 근데 머리가 <laughs> 이게 너무 습하고 땀이 너무 많아갖고 머리가 아 지금 수습이 안 되네. <laughs> 이런 너는 누가 오늘 프로 딸 것 같아? physique 중에.
저는 냉정하게 분석을 하면 손준명 님이 또 밸런스에서 이제 우위를 점할 수 있지 않을까.
승혜 너는?
제가 보근 씨 무대 못 봐서.
음. 성재 너는 누가 우승했을 것 같아?
레몬이요, 저.
저는 그 준명이 할게요. 왜냐면 레슨해서 보근이 보근이 편 든 거니까.
어, 그럼 의외로 지금 임재욱이 얼, 지금 표가 없네.
저는 셋 중에 가장 안으로 보면 그나마 임지욱이에요. <clears throat> 왜냐면 뭐 내가 책임져야 될 것도 좀 있고.
아. <laughs> 책임져야 될 사람이야. 유튜버 다 되셨네요.
네, 이제 나도 유튜버 이거 근데 어렵네요.
여기
오픈 부문
여기 와서 딱 두 번 켰는데 <laughs>
아, 이제 계속 켜야 돼요.
부분을 전시하겠습니다.
계속 그냥 키고 계시면
못하겠어.
우양가 유성이.
됩니다. 키고. 아유.
임재욱 선수 스위치. 스위치. Quarter right. New 아이에프비비 프로
그러니까 진짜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이거.
이렇게 모른다고 처음.
그러니까.
삼백이십일 번 손준명.
와. 와.
그래, 야, 삼십 대
네, 김도근 선수, 임재욱 선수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와.
다음 대회를 기약하겠습니다. 무대 뒤로 퇴장해주세요.
삼십 대 힘 보여줬어. 어.
삼십이 번 조승현,
갈아입어야 돼.
아, 아, 아,
최연소 프로네.
와, 아, 진짜 최연소 프로요? 내추럴 중에? 와,
아니요, 다 통틀어도 최연소예요.
아, 그래? 와.
그래?
사백십삼 번 김현석.
와. 와. 됐다, 됐다.
아, 좋다.
와. 아, 좋네.
아, 진영수 좋다.
좋다, 진짜. 와. 아, 다 좋으시네요, 근데 정말.
아, 멋있다. 진짜 진짜 멋있다.
예.
얼마나 피땀 흘렸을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다섯 번.
축하드립니다. 와, 완전 최연소 아니에요? 내추럴로는 거의 최연소죠.
아, 네, 내추럴로는
와, 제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지금 이제 스물세 살.
스물세 살. 와, 저도 팔로우해서 보고 있었는데, 어, 진짜 멋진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바로 프로까지 딸 줄은 몰랐는데, 와.
아, 예. 저도 몰랐습니다.
아, 나중에 한번 저희 채널에서, 예, 운동 한번, 예, 하체 좀 한번.
아, 네, 좋아요. 잘 초대해 주셔서. 네, 진짜 영광입니다.
<laughs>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미쳤다, 진짜. 아, 축하드립니다. 아, 따라해버려.
감사합니다. 원래 안 나갈라 했는데 한진영님이 나가라 해갖고 예.
아, 진짜요. 아, 나가라가 해서. 아, 진짜 나오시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아, 네.
제가 총총님 아이에프비비 후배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laughs> 뉴 아이에프비 프로 손준명. 예전부터 저랑 이제 같이 대회를 뛰면서 경쟁 상대로 붙었었는데, 또 이제 아이에프비 프로가 돼갖고 너무, 너무 축하드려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전면, 전면에서 최대한 약점을 좀 보완해, 그러니까 갭을 줄이고 백에서 이제 좀 이겨보자. 이제 그게 뭐 전략이었는데 그거밖에 전략이 없었어요.
아, <laughs> 저번에 이제 썸네일에서 제가 쫙 이렇게 뒤로 빠져 있어서 아, 아. 씨가 얼굴이 너무 크게 나와갖고.
아니야, 어차피 프로인데 뭐.
아, <laughs> 그쵸, 그렇네요.
형이 앞으로 나와, 이번에.
아, 네, 이렇게 할까?
이번에 나와. 네. 준명이 좀 뒤로 가. 어, 그치.
괜찮은데.
어, 몬스터짐까지. 네.
저는 양보 없습니다.
아, 얼마나 보였는지 보여드리죠.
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 왜 애들 괴롭히냐? 방금까지 지금 때리지 않았어?
쟤 연기야. 야, 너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fake natty 연기하는 거지?
왜, 왜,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왜, 왜, 왜 바지를 벗겨?
아니, 다리 보여주고 싶다 그랬어.
와, 너 많이 뺐어.
얘, 얘 다 뺐다, 너는.
너, 너도 봐봐, 봐봐.
아니.
아, 봐봐. 아, 봐봐.
근데 엉덩이 살이 왜 이렇게 졌어? 와, 뭘 주사
너 주사바늘 있어서 그렇지.
똑같아.
바늘이에요.
빨리, 빨리, 빨리.
아, 봐봐, 봐봐.
오.
비슷하네.
아니, 큰일 났어.
형, 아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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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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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아, 왜 형 거는, 왜 우리 동생들은 다 먹여놓고서는.
가려야 되는데. 야, 이 새끼가 형한테 마음이. <laughs> 네, 이제 대회 끝나고 어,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제 대회장에서 <laughs> 있었는데, 예. 오늘 아무튼 피지크에서는 김보근 선수와 임재혁 선수를 이기고 이제 손준명 선수가 프로가 됐고, 클피에서는 조신현 선수라고 이제 몬스터짐에서 어, 그랑프리를 했던 나이가 어린 이제 선수가 있는데 체형이 너무 압도적으로 좋다 보니까 프로가 됐더라고요. 보디빌딩에서는 진영석 선수라고 더블유엔비에프 프로도 이제 같이 하고 있는 진영석 선수인데 이제 아이에프비비 프로가 되셨습니다. 아이고, 세 분 다 너무 축하드리고, 일단 오, 오늘 내추럴 프로 퀄리파이어는 그동안의 어, 대회 때보다 다이어트를 조금 덜 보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전체적인 쉐입 그리고 밸런스, 이 두 개를 좀 중점적으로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앞으로 뭐 프로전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프로쇼 준비하는 저희 프로들도 좀 그거에 맞춰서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앞으로 또 이제 프로 qualifier 준비하시는 선수분들은 좀 더 그거에 맞춰서 쉐입과 separation, 단점 보완 이거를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laughs> 쉐입이라는 거는, 체형이라는 거는 지금 정말로 타고난 게 크기 때문에 뭐 쉽게 바꿀 수 있는 건 아니긴 하거든요. 아, 그래서 점점 프로 qualifier에서 이제 프로를 따는 게 점점 쉽지, 더, 더 쉽지 않아질 것 같긴 해요. 예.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오늘 새로운 new 프로들 어, 너무 축하드리고, 저도 오늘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오늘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